여사가 화났다는 취지의 말이 담겼습니다. 너만 알고 있어라. 대통령이 시킨 거다.
이렇게 엉터리 해왔다 그러면 그 장관이 저부터 깜빵 가야 됩니다.
나는 생각할수록 곱씹을수록 정말 돌아버리겠는데요. PPT가 있었다는 것을 확보를 한 거야. 따블에 따따블을 해먹으려고 하는 거다.
그 정도면 나라가 뒤집어지는 거죠.
뒤집어지는 거야.
지금부터 김건희 일가의 양평 땅 관련 의혹을 집중 보도하겠습니다. 특검 수사는 끝났지만 양평 고속도로 종점을 변경한 의혹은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 JTBC 취재 결과 특검이 국토부 공무원의 녹음 파일을 확보했습니다. 이 공무원은 윤석열 인수위에 파견됐던 인물인데 녹취엔 IC가 아니라 JC로 하니 여사가 화났다는 취지의 말이 담겼습니다. 김건희 일가의 땅으로 연결되는 IC가 아니라 진출입로가 없는 JC로 계획을 짜자 김 씨가 문제 삼았다는 내용입니다. 이 녹취가 경찰로 이첩된다면 수사의 핵심 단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건희 씨 일가 선산과 땅이 있는 양평군 강상면 일대입니다. 국토교통부는 2023년 1조 7천억 규모의 국책사업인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을 원안인 양서면 대신 이곳으로 변경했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까지 통과한 원안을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변경하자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일부러 특혜를 주기 위해서 세워서 계약을 이렇게 엉터리 해왔다 그러면 그 장관이 저부터 깜빵 가야 됩니다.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국토부는 변경 2달 만에 사업을 전면 백지화했습니다. JTBC 취재 결과 김건희 특검은 윤석열 인수위에 파견됐던 국토부 핵심 관계자인 김모 과장의 녹취록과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국토부 서기관이 인수위 관계자로부터 노선을 강상면 쪽으로 변경하라는 지시를 받고 노선 변경을 적극 주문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김 과장은 다른 공무원과 통화에서 김건희 씨를 언급합니다. 종점 변경안이 발표되고 논란이 거세진 2023년 7월 무렵 김 과장이 국토부 이모 서기관과 통화에서 여사가 IC가 아니라 JC를 내니까 화가 났다는 취지로 말한 겁니다. 당시 발표된 국토부 변경안엔 종점에 땅과 바로 연결된 IC가 아닌 또 다른 고속도로와 이어지는 JC가 설치될 계획이었습니다. 통상 JC보다는 IC가 설치될 경우 인근 토지 가치가 높아집니다. 특검은 녹음 파일을 김건희 씨 개입을 보여주는 결정적 단서로 보고 김 과장을 소환해 집중 추궁했습니다. 하지만 김 과장은 농담으로 말한 것이라며 부인했고 특검 수사 종료로 녹취는 경찰 국수본에 이첩됐습니다.
나는 생각할수록 곱씹을수록 정말 돌아버리겠는데요. 아니 어떻게 지들 재산을 부풀리려고 고속도로를 휘냐고.
말이 되냐고, 야. 이게 말이 되는 얘기야? 나는 진짜 곱씹을수록 돌아버리겠거든요.
고속도로를.
그냥 이렇게 자기 땅 있는 대로 휘어버려. 미친 거지.
야.
자, 그림이 또 있죠.
예.
원래 종점이 양서면이었고요.
예, 저거 항상 봐야 됩니다.
그냥 당연히 저기 있어야 되는데 저게 다 뭐 타당성 조사고 뭐 다 끝났어요. 근데 저거를 강상면으로 휘어버렸어. 그런데 주변에 김건희 일가 땅이 있었어.
예.
그런데 저희가 한번 다뤘지만 특검이 엄청난 녹취를 확보를 했었죠. 윤석열 인수위에 파견 나갔던 국토부 과장하고 이모 서기관이 통화한 내용 다시 한번 또 보고 갑니다.
자, 국토부 김목 과장이 서기관한테 여사가 IC가 아니라 JC로 하니까 빡이 터졌어. 이렇게
아.
이거 한 방이 이제 사실은 끝난 건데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종점 변경 특혜 의혹이 터졌죠. 안진걸 소장님 등에 의해서.
예.
그때 국토부 직원들이 <laughs> 야, 씨, 큰일 났다. 이제 난리가 난 거야.
예.
터졌으니까. 그때 지들끼리 나눈 녹취도 특검이 확보를 했었죠.
자, 그때 뭐라고 했느냐? 이거 너만 알고 있으라잉. 대통령이 시킨겨.
와,
특검하면 다 감옥 가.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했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알고 있었던 거죠.
정말 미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제 저희가 다뤘던 건데 다 나왔어.
이것만 해도 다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사실은 다 나왔는데 그때 이거를 다루면서 우리 안진걸 소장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매불쇼에 나와서 김건희가 이렇게 종점을 변경한 이유를 우리가 그동안에 뭐라고 했어?
뭐였죠?
땅값 상승 목적 그걸로만 얘기했잖아.
예. 자기 땅이 있으니까.
근데 안진걸 소장님이 지난번에 여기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아이고 땅값 상승해서 그치는 게 아니다. 이 답답한 사람들아. 이 지역의 땅값 상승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지역의 땅을 갖고 있잖아요.
예.
김건희가 양평 공흥지구 아파트 개발해서 돈 엄청나게 빨아먹었잖아.
예. 맞아요.
그런 것처럼 주택 개발을 해가지고 따블에 따블에 따따블을 해먹으려고 하는 거다 이 사람들아. 김건희가 그렇게 소박한 사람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
땅만 파는 게 아니고.
땅만 파는 게 아니고 여기 주택 개발을 하려고 했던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
예.
그런데 특검이 그런 정황 증거를 이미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김건희 일가가 보유한 강상면의 땅을 중심으로 하는 전원주택 사업 PPT가 있었다는 것을 확보를 한 거야.
네. 그 사업 계획처럼.
계획 문건이 있었던 거야. 김건희 오빠 김진우 알지?
아, 알죠.
이 김진우의 숙원 사업이었어. 무려 2016년에 이 문건을 처음 만들었고 2020년에 수정을 했거든. 야, 이거 되게 중요하다. 여기 잘 들어봐.
2010.
이때는 양평 고속도로의 종점이 어디였지?
양서면.
양서면이었어.
네.
근데 얘네들은 강상면 개발안을 들고 있었던 거야.
그게 몇 년이라고요?
2020년. 그러니까 얘네들의 숙원사업이었어.
2020년.
네.
그 문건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이게 강상면 전원주택 예상 분양가라고 해가지고 이 분양가가 언급이 되어 있고요.
와.
그리고 양평고속도로 예비 타당성 평가가 통과될 예정이다. 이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때 종점이 양서면으로 돼 있다니까 설계가.
그렇죠.
어.
그런데 저 때부터 강상면 안을 들고 있었던 거야. 숙원 사업이었던 거야.
어.
그런데 대통령 딱 됐어.
네.
그러니까 인수위부터 이걸 휘어버린 거야.
야, 이건 됐다 이제.
아, 끝났지?
아. 예.
다 나가 이제.
아야.
<laughs> 야, 이 미친 거야, 미친 거.
<laughs> 그래서 그 처음에 땅값 상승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노렸겠죠.
이해가 된다.
네.
그런데 땅값 상승만 노릴 자들이 아니다.
그랬죠.
지난주에도 봉지욱 기자도 공흥지구에서 아파트 사업 원래 할 수 없던 자들인데 했고 그게 첫 시행인데 100억 정도를 남겨먹었단 말이죠.
네.
그리고 개발부담금이 20억 정도 나는 걸 0원으로 만드는 비리까지 저질렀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랬죠. 네.
간등에 부어서 이제 더 큰 사업을 해보자 이렇게 결의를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고속도로 종점이 와야 제대로 된 땅값 상승 개발 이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 유명한 이제 이 휘게 만든 거고,
그렇죠.
아.
그러면 고속도로 주변에 얼마나 땅이 있느냐. 자, 이거 저희 1번 보겠습니다. 1번.
1번.
이것은
어우, 뭐가 이렇게 많아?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 뉴스타파 있을 때, 그리고 예, 정재은 감정평가사, 김용춘 감정평가사, 민생경조 분석을 했는데요.
양평군 토지 시세 분석.
무려 29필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부근에. 그 고속도로 희귀한 종점 부근에 29필지가 있는데 당시 기준으로도 이미 집값이 오리, 땅값이 오리서에서 120억.
와.
아, 최종 감정 평가액이
예, 120억입니다.
와, 125.
그런데 거기에 고속 종점이 오면 더 올라가는 거죠. 일단 1차적으로는 이걸 노리는 거고요, 이 자들이.
와.
그것만으로도 일단 오르는 거고.
그렇죠. 그것만으로도 올라.
근데 아니, 땅이 이렇게 많아.
예.
와.
축구장 5개 확인된 것만 축구장 5개 크기입니다.
와.
자, 3번 한번 보여주세요.
참 진짜.
3번. 자, 그 다음에 이 자들이 저거 잘 보였네. 29. 저기가 이제 그 유명한 원희룡이 선산이고 조상면대 어떻게 개발합니까? 산비딸이어서 쓰레기 땅인데 했던 곳인데 보시면 저기는 서울에서 우리 백운정 어르신이랑 제가 여러 번 갔잖아요.
저 안진거리 저 직접 갔잖아. 아, 직접 갔잖아.
임세은 소장이랑 제가 저기서 좀 살다 왔어요. 여러 명이서.
<laughs> 아, 갔잖아.
봤더니 아니 사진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여러분 보세요. 바로 종점 부근이에요. 이제 종점 많이 옮겼으면 저 일대에 축구장 5개가 있는 건데 그 왼쪽에 원희룡은 가보지도 않고 저기가 선산이 조상면 가보시면 저기 푸른 창고 보이죠?
음. 음. 네네, 왼쪽에.
아, 파란 지붕.
원래 주택을 지을 수 없는 산이었어요.
어.
근데 다 토지 목적 변경을 다 대지나 창고로 해놨습니다. 그걸 다 김선교가 해준 거예요.
아. 와.
그리고 저기 보세요. 저기가 무슨 무조건 비탈이고 선산이고 조상묘입니까?
네, 판판하네.
이미 창고 지어놓고 농사 짓고 있고 평평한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산 있는 데만 토지가 있는 게 아니라 건너편에 어마어마한 토지가 있는 거예요. 축구장 5개.
와.
그러니까 종점이 연결되면 그 자체로 땅값 뛰고 그다음에 거기다가 아파트나 그다음에 봉직 기자님 지난주 그 이야기 했잖아요.
난리 나는 거야.
남양주에서 요양원 했었잖아요. 그걸로도 떼돈 벌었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요양원, 앞 주택 또는 뭐 병원 이런 거면 서울에서 20분, 15분 거리입니다.
와.
강동 송파권에서.
와, 대박 터지는 거야.
그러면 시세 차이, 개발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거죠. 이게 저는 특검이 마지막에 서울 양평 고속도로, 그다음에 김승희 학폭 무마 의혹, 그다음에 뇌물죄 적용 안 한 거, 이 세 가지는 지금 좀 제가 비판도 하잖아요.
어마어마하지. 네.
특검이 시간에 쫓기는 와중에도 JTBC라든지 이런데 일부 이제 수사관들이 안타까우니까 자료를 다 줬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PPT 화면 안 나오잖아요, 보면.
네, 그렇습니다.
그런 PPT까지 있는 걸 봤을 때 언제든 개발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개발 이익에 대한 자신이 없었던 거 아니에요. 근데 종점을 희게 만들면 개발이 땅값도 뛰고 개발 안 한다고 땅값 뛰고 개발하면 어마어마하게 뛰고 그러니까 그 증거가 사실상 하나 또 따로 발견됐다고 볼 수 있고 또 달리
그렇지. 끝나는 거지. 아, 끝나는 거야. 아, 증거는 더 필요도 없어, 이제, 솔직히.
예. 그다음에 그것이 보도가 나왔고 육성이 나온 거잖아요.
그만해, 증거 좀.
공무원들 육성이.
아,
그렇죠. 윤석열이가 시켰대.
어, 응,
하나 나왔죠. 김건희가 야 ICT로 바로 연결해야 되는데 IC 해야 되는데 JCT여서 좀 서운했다 화냈다.
어.
근데 JC여도 땅값 뛰거든요.
그렇습니다.
거기는 바로 IC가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남양파 IC 바로 있기 때문에 이게 육성까지 나와버렸어요.
그래도 뜹니다. 네.
요 정도면 나라가 뒤집어지는 거죠.
나와버렸어. 뒤집어지는 거야.
너무 조용한 게 문제입니다.
이 전원책이한테 보내, 이거.
보내줘야죠.
전원책이.
예.
나랑 싸웠잖아, 더라이브에서.
예, 전원책 변호사님 보내드릴게요.
전원책이.
이메일 알려주세요.
어.
다 알려드릴게요.
그렇지.
뒤집어질 일인데 언론이 보도를 안 해요.
와, 조용. 생각을 해봐. 지들 땅이 있는 곳으로 휘인 게 말이 되냐고.
근데 그게 권력을 사용해서 고속도로를 <laughs> 휘어가지고.
이게 말이 되냐고, 대통령이 그것도. 이건 역사에 남을 일이야. 죄질이 그동안에 있었나 싶을 정도의 죄질 아닙니까?
그렇죠.
이거는 진짜.
세계사적인 범죄지 이건 진짜.
이거 진짜 <laughs> 세계사적인 범죄거든.
정말. 그러니까 윤석열이의 이론에 의하면 최은순, 김진우, 김건희는 경제 공동체거든요.
와.
박근혜, 최순실보다 훨씬 밀접해요.
네. 그렇죠. 훨씬 밀접하죠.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는 정치 공동체고.
네.
근데 지금 저자들이 저렇게 길거리를 돌아다니고 있다는 최은순은 또 그 머리 좋은 사람이 갑자기 치매래잖아 또 지금.
아, 그렇답니까?
뭐 그래서 지금 뭘 출석 안 한다 이러면서 계속 진단서만 내고 있었거든요.
본인 주장이.
정말 대단.
아니, 그러니까 내란이 없었다면 진짜 이것만 매일매일 다뤄도 될 정도의 죄질이야.
네.
진짜.
그거는 부동산 투기 전문가들도 감탄하는 범죄라니까.
아유.
고속도로 종점이 김건희 씨 일가 땅이 있는 강상면으로 변경되고 특혜 의혹이 불거진 시점에 국토부 실무자들은 사태 수습을 논의했습니다. 그 대화 내용도 JTBC가 확인했습니다. 특검이 확보한 녹취엔 너만 알고 있어라. 대통령이 시킨 거다. 이 사안 특검하면 다 감옥 간다. 이런 취지의 내용이 들어있는 것으로 취재됐습니다.
국토부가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을 김건희 씨 일가 땅이 있는 강상면으로 변경한 2023년 국토부 실무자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언급하며 대화를 나눕니다. JTBC 취재 결과 김건희 특검이 확보한 통화 녹취엔 이거 너만 알고 있어, 대통령이 시킨 거야 라는 취지의 대화가 담겨 있습니다. 또 사후 대책을 논하는 과정에서 특검하면 다 감옥 간다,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했잖아 라는 취지의 대화도 오갔습니다. I씨가 아니라 J씨로 해 여사가 화났다고 말한 인수위 파견 김모 과장뿐 아니라 실무자들도 종점 변경의 맥락을 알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2023년 7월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은 변경 발표 두 달 만에 사업을 전면 백지화시켰습니다.
김건희 여사님 땅이 거기 선산을 옮기지 않는 한, 그것을 처분하지 않는 한 민주당의 이 날파리 선동이 끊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원인을 제거하겠습니다.
종점 변경에 민원이 있어 변경했다는 해명까지 나왔습니다.
저희가 국책 사업을 하면서 사업비나 이런 부분도 문제가 되지만 항상 문제가 되는 거는 민원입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 사업을 이게 과연 진행할 수 있을까라는 판단을 했고요.
하지만 특검은 당시 종점 변경에 대한 민원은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느닷없이 종점을 변경한 것도 두 달 만에 갑자기 백지화한 것도 논리적 근거가 없었단 겁니다. 특검은 합리적이지 않은 이유 뒤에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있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예, 뭐 피고인이나 변호인 측에서 그런 특검 측 의견서나 탄핵 증거 내용 검토해 보시고 추가로 의견 제출하실 내용이 있으면 의견서나 변론 요지서 제출해 주시고요. 오늘 바로 증거 신청 더 하실 내용은 없으시죠?
네, 재판장님 한 말씀만 좀 허락해 주시면.
예, 진술하십시오.
네. 지금 이 내란 피고 사건과 이제 내란 피고 사건도 저에 대한 사건, 뭐 각 김용현 뭐 장관에 대한 거 따로따로 뭐 굉장히 많은 사건이 진행되고 있고 또 관련 사건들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전부 서로 관련이 있고 물고 물리다 보니까 다른 피고 사건에서의 공판 조서들을 그 재판부에서 뭐 군사법원이든 민간법원이든 만들어지는 대로 전부 받아서 또 이 자기 재판부에 제출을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문제에서도 뭐 여러 가지 뭐 법리적인 문제도 있지만 이것이 대통령의 정당한 계엄 선포권이라는 국가 긴급권 행사에 있어서 실체적 절차적 요건에 대해서는 대통령에게 어떤 우선적인 판단 권한을 부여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할 때 이것이 정당한 계엄 선포권의 행사였는지 아니면 이게 그야말로 특검 측에서 주장하는 친위 쿠데타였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그 내란 피고 사건에서 많은 그 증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점, 또 뭐 특공방 부분, 그리고 뭐 이 공문서, 뭐 허위 공문서니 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이미 헌재에서 제가 그 보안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국무위원 소집도 보안 손님으로 했고, 당연히 그 사전에 국방부 실무자로 하여금 그 사전 부서를 기한을 시킬 수가 없었다. 그래서 사전의 부서라고 하는 거는 이 경우에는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고 이미 제가 헌재에서 다 얘기를 했고, 그런 부분들이 또 공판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 입장에서는 방어권 행사를 위해서 이제 충분히 제출을 좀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는 시간 관계상 또 신문 조서를 다 확보를 못했고, 지금 현재 한 400건 정도가 확보가 돼 있고, 앞으로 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여튼 뭐 의견서와 변론 요지서와 함께 아마 이번 주에는 가능하죠. 예, 추가 증거 신청을 하면 재판장님께서 보시고, 지금 어차피 재개된 변론이 재개된 만큼 이거를 바로 다시 종결하시는 것보다 시간을 조금 주시고, 일단 그 증거, 저희가 신청한 증거를 보시고 의견서와 함께 이거는 증거조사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증거조사 기일을 좀 지정을 해서 진행될 수 있도록 좀 허락해 주시기를 재판부에 간청드립니다.
예, 변론요지서 제출하시면 재판부에서 검토하겠습니다. 예.